전산 관련해서 전산 능력, 그 다음에 학위 취득 언어 능력 우수에 대해서 실제 어떻게 점수가 주어진지 여기에 대해서 참고사항으로 보시면 될 뿐입니다. 그래서 자격증 가점 평정. 소방공무원이 해당 계급에서 국가기술 자격법 등에 따른 소방 업무 및 전산 관련 자격증을 취득한 경우에는 가점 평정한다. 그래서 일단 첫째가 자격증 중에서 소방 업무 관련 자격증입니다. 그냥 이것을 자격증이라고. 전산 관련 자격증을 이때 전산 능력 이렇게 보면 되겠죠. 가점 평정 대상 관련 직위 자격증 및 가점 평정 점수의 기준은 자, 이때 별표 2와 같다 해서 경찰청 예규로 규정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업무 관련 자격증에서는 0.5점, 그리고 0.3점, 그 다음에 나오는 0.2점, 이렇게 해서 세 단계로 나누어서 이때 인정되어 있죠. 이 중에서 0.5점. 국가기술 자격법 여기에 따른 국가기술 자격 종목 중에서 자, 다음의 직무 분야 자격증 중 주로 기술사, 자, 기능장의 경우는 0.5점이 되겠죠. 그래서 1, 4급 항해사, 기관사, 그리고 운항사 역시 0.5점입니다. 그리고 응급구조사 1급의 경우 이것은 0.5점 가점을 줍니다. 채용심에서 우리가 가점 주는 것하고 이 내용 다르죠. 그 부분은 시험 문제 나옵니다. 그건 이 부분은 참고사로 보시면 되겠죠. 그때 응급구조사는 채용시험에서는 공채시험에서 0.3R 점수가 이때 우리가 <clears throat> 특전을 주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바로 자격증 가점에서 승진대에서 명부착세 가점에서는 이때 응급구조사 1급은 0.3이 아닌 0.5점을 가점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기술 자격증 중 자, 기사 자격증이다 하면 0.3이 됩니다. 자, 그 다음 5급, 6급 항해사, 기관사, 응급구조사 2급, 화재 대응능력평가 1급, 인명구조사 1급, 이 경우는 0.3R, 0.3점이죠. 그 다음 0.2점을 가점을 줄 수 있는 것. 그래서는 자, 화재 대응 능력 뭐 2급이라든가.